첫 국제대회에서 가서 우승을 하게 된 게 제일 기억에 남고 큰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체육대학교의 하키 공격수를 맡고 있는 김선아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뛰어노는 걸 되게 좋아했고 육상부를 지원을 했다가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서 그때부터 처음 관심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. 매 순간마다 <laughs> 매 순간마다 항상 힘든 것 같아요. 단체 종목이기 때문에 서로 동료를 믿고 따르면서 더 격려해주려고 하다 보면은 재밌는 일도 생기고 그러면 더 극복하게 될 수 있는 것 같고요. 항상 많은 응원해주시고 지원해주시는데 제가 그만큼 더 열심히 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